네, 이남국입니다. 자, stretch 시스템, 팔에 대한 stretch 시스템을 좀 해보죠. 윈도우에, 자, 노드 에디터로, 예, 노드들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필요한 게 컨트롤러들이죠. 우리가 만들어 놓은 main control, 네, 예, 그 다음에 이 main control은요, 예, 컨디션 노드로 쓰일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아니죠. 이 스케일로 쓰이죠. Main control. 네, 어쨌거나, 네, 그 다음에 예, 이 친구가 컨디션으로 만약에 이 친구들의 수치들이요, 예, 변할 때, 예를 들면 arm의 stretch가 on 됐을 때 stretch가 자동으로 작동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뭘까요? 네, distance tool이네요. L distance tool인데요. 우리가 지금 디스플레이 상에서 shape을 켜놨습니다. 그래서 실제 shape을 우리가 가지고 작업을 해야죠. 자, 이 shape에는 컨트롤 A 누르면, 네, distance가 세팅이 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필요한 게 첫 번째로 탭 눌러서, 자, multiply and divide 노드 들어가고요. 이 친구는 아마 두 개가 필요할 겁니다. 컨트롤 D 놓고요. 그 다음에 탭 누르고 컨디션 노드도 좀 필요합니다. 컨디션 노드도 두 개 duplicate 해놓고요. 자, 첫 번째로 첫 번째 컨디션 노드에, 자, 거리 값이 들어갑니다. 거리 값은요, greater or equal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 distance가, 네, 첫 번째 first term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게 네, 자, first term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second term이, 예, 어떤 게 되냐면 stretch를 시켰을 때 최대한 팔이 길게 늘어나는 시점이죠. 네, 다시 네, 112.7 정도 될 것 같네요. 112.7. 네, 이 친구가 112.7 그러면 네, 첫 번째 term은요, 112.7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로 세팅 해놓으면요. 네, 112.3이죠. 그래서 112. <clears throat> 첫 번째 term이 112.7만큼 커지면 팔이 늘어나기 시작해 달라고 요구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상대적이겠죠. 이 우리의 이 main scale이 항상 커지거나 작아질 때 상대적으로 그런 작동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scale X가요. 자, 아웃풋 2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multiply divide node는요. 이 친구는 L 예, divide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가요, 이제 second term으로 들어갑니다. output 예, output x가 예, second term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이거는 multiply고요. 아, 스케일 잠깐만요. 제가 잘못했는데요. 다시 스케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scale x가 네, output input 1으로 해서 예, 들어가게 되죠. 네, 됐습니다. 그러면 예, 1 곱하기 1은 1이 되겠죠. 아니요, 잘못됐네요. 자, 제가 좀 정신이 없는데, 네, <laughs> 자, 이 친구의 second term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Scale x가 input 2의 스케일로 들어가죠. 네, 그러면 네, 잘 됐습니다. 잘 됐고요. 다음에 자, 이 친구가요. 이 친구한테 우리가 이 친구의 시스템은 divide로 놔주시고요. 이 친구가 자, distance tool에서 첫 번째 컨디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요. 이 친구가 같은 수치죠. 112.7인데 같은 수치가 output x로 해서 input 2로 들어가겠죠. 네. 자, input 2로 들어간 이 수치는요. 상대적으로 자, 이 친구는 나눠지면서 수치가 output x에서 자, first true statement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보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이 수치들이요, 이 0.3 수치가 올라갔을 때는 아마도 예, 이 값들이 변해서 stretch 시스템이 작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컨트롤러에 우리 arm L IK 스위치가, 자, 스위치 arm L stretch 스위치가 자, first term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second term이 네, 1일 때 equal이 이 요거가 equal이 될 때, 예, 여기가 작동이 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친구들은 아웃풋, 이 친구는 아웃풋에서 first true statement로 들어갑니다. 네. 네, 잘 됐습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수치를 좀 이렇게 해서 바꿔보면요. 네, 이렇게 스케일 사이즈가 바뀌기 시작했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뼈대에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요. 네. 가죠. 두 개의 뼈대를 갖고 오겠습니다. Shoulder하고 elbow 뼈대를 갖고 와서 연결을 해보죠. 자, 첫 번째로 Output R을요, scale X로 집어넣고요. 또 output R을 scale X로 넣겠습니다. Scale X로 넣었죠. 자, 그러면 한번 테스트 해보죠. 네, 잘 작동이 되네요. 스트레치가. 네. 예, 매번 이렇게 원점으로 들어오진 않는데요. 예, 제로 세팅 해주시면, 네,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네. 아, 자, 반대쪽도 진행을 해야죠. 반대쪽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자, 똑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죠. 아, 컨디션 노드와 그대로 복사해서 control D duplicate 해서 예, 똑같이 놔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지금 multiply 노드고요. 다음에 divide. 자, condition <clears throat> equal 이런 최종적으로 들어가는 친구고요. 네. 자, 다음에 같은 쪽 팔에 distance tool R 쪽이죠. R 쪽에 넣고요. 자, distance tool이 자, first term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main control이 자, main control은 같은 컨트롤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scale X가 multiply 노드에 input 2로 들어갑니다. 네. 자, 이 친구의 값은요. 자, 확인을 해보죠. 네. 이 친구가 되겠죠. 카피된 거기 때문에 그대로 넣으면 네, 크게 문제 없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컨디션 노드에 second term이 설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true statement를 진행을 해야겠죠. True statement는 자, distance tool이요. Input 1으로 들어갈 때, 예, 자, input 1으로 들어갈 때, 자, 이 친구가요, 자, 이 친구의 output x가 input 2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예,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같은 의미가 되겠죠. 자, 두 개의 수치가 약간 다르긴 한데요. 뭐 팔이 약간 다를 수 있겠죠. 네, 진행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의 컨디션, second condition은요, 이쪽에서 나가야겠죠. 자, output x가 자, second term으로 들어갑니다. 네, second term으로 들어가고요. 최종적으로 여기서 두 개가 지금 이게 아마 divide, 아, 예, 이 친구가 지금 예, multiply로 가야죠. 그래야지 곱하기 했을 때 예, 그 수치 그대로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요, 당연히 divide node로 가야 되고요. Divide node로 가야지 예, 1 이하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자, output x가 이제 true statement로 예, R로 들어갑니다. 자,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예, 자, true statement로 바로 넣어보죠. output R이요. 두 번째 컨디션에 true statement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R stretch switch가요. First term으로 들어가야겠죠. 네, 그 다음에 second term은 1이 돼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두 개의 조인트를 찾아주죠. F 눌러서 두 개의 조인트 갖고 오고요. 자, output R이요. Scale X로 들어가고요. 여전히 output R이 scale X로 예, 들어가게 되죠. 자, 그러면 on 돼 있기 때문에요. 네, 자동으로 stretch가 일어나네요. 네, 좋습니다. 자, 들어가고요. Ctrl S save하고 네, <clears throat> stretch 시스템을 완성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IKFK switcher까지 좀 진행을 해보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